네, 회원님들 안녕하세요. 주식왕입니다. 어, 오월 이십삼일 새벽입니다. 지금. 예, 좀 전에 그 동영상을 녹화를 했는데요. 이게 저기 어, 어디로 갔는지 보이질 않, 여기 지금 보이는데 이걸 지금 누르면은 삭제한 동영상, 제가 뭘 잘못 눌렀나 봐요. 예. <laughs> 그래서 지금 다시 만듭니다. 예, 뭐 이, 이게 이제 주 내용이고 다시 좀 간결하게 좀 하겠습니다. 자, 나스닥은 어, 박스권 상, 상단, 예, 이 상단 박스권 형성하면서 움직일 가능성이 있고, 당분간은 좀 고점 흐름이 좀 계속될 가능성이 높다. 예, 여기 정도 보시, 어, 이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. 예, 했던 거 또 말하려니까 정신이 없네. <clears throat> 자, 그 다음에 어, 어, 동영상을 제가 이렇게 이제 올려드리면서 제목을 이렇게 적어드리잖아요. 여기서 이제, 어, 보기 좋게 양봉으로 이렇게 급등을 계속 연속으로 해버리는 종목이 있고요. 아니면 올라갔다가 장 끝날 땐 떨어지는 종목도 있어요. 그래서 이게 이제, 어, 간혹가다 오해하실 수도 있습니다. 이거는 뭐 떨어져서 수익이 안 났다라고 보실 수도 있는데, 제가 지금 이렇게 추천을 작정하고 이렇게 드린 종목들은, 예, 보시면 이 추천 날짜 기준으로 해서 다, 예, 한번 크게 뭐 최소 오 퍼센트, 오 퍼센트 이상은 다 올라갔던 종목들입니다. 예, 그래서, 어, 이런 부분들을, 어, 확률이 높아요. 예, 이게, 이게. 예, 그래서, 어, 이런 부분들을 한번 잘 보시고, 어, 언급만 또 한 것도 아니에요. 제가 또 다 매매들을 어느 정도 다 진행들을 많이 했거든요. 여기 지금 보시면은 뭐 알테오젠, 뭐 삼화페인트, 이게 사 일 전에 말씀드렸는데 이 그저께 여기 동영상에서도 삼화페인트 계속 해도 된다고 말씀을 드렸거든요. 이제 이런 것들 한번 보겠습니다. 했던 거 또 하려니까 정신이 없네, 정신이 없어. 예. 이런 거를 삼화페인트인데, 예, 이런 거를 이제 보면은, 음, 지금 <laughs> 데이터 생성 중이라서 한 시에서 세 시까지는 데이터 생성 중이라 가지고 이게 안 되네. 예. 이, 이거는 오늘, 오늘 저녁에, 예, 동영상 찍을 때 다시 보여드릴게요. 예, 저거 뭐 제가 말만 하고 뭐 그냥 저렇게 찍어만 놓고 하는 게 아니고, 예, 실제 실전 매매까지 다 하고 있다는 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아까 영상을 녹화했었는데 다 날라가 가지고. 자, 그러면 이건 이따, 이따 뭐 다 지나가고, 아무튼 뭐 잘 맞는다, 잘 맞고 잘 올라가니까 참고를 많이 하셔라. 예, 수익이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예.
희한하네. 사 일 전에 백구십팔 회예요. 근데 이제 그 다음에 이십팔 회, 오늘 조회수 십육 회야. 예, 이게 올라가도 안 본다 사람들이. 그럼 이거보다 더 잘 가는 종목들로 더 많이 돈을 버느냐? 그거 아니라고 보거든요. 예, 할 수 없죠. 예. 자, 그 내일 올라갈 수 있는 종목 빨리 뭐 말씀드리고, 어, 내일이 아니라 당분간 가, 상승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종목들을 좀 빨리 말씀드리고, 어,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후에 다시 좀 녹화를 할게요. 예, 저도 지금 정신없어가지고. 예. 이 뭐, 무슨 일이 참. 현대차, 예, 현대차요 당분간 상승을 좀 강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역사적인 신고가 지금 돌파 직전입니다. 예. 이천이십일 년의 현대차보다 이천이십사 년의 현대차가 지금 실적이 더 좋아요. 예, 제네시스, 뭐 그랜저 뭐 이런 것들 이 수출도 잘 되고, 예, 국내에서는 뭐 현대기아 이거 아니면은, 예, 별로 살만한 뭐 차가 없습니다. 지금. 예. 기아도 지금 살짝 움직이네요. 예, 현대 가면 기아도 간다고 보고, 현대차, 예, 그 다음에 sk이터닉스, 실제로 빠른 매매를 좀 추구하는 단기 성향에 이제 투자하시는 분들은, 어, sk이터닉스 이거를 좀 공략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그래서 현대차, sk이터닉스, 그 다음에 음, 아까 뭐 했더라? 아, 중앙첨단소재, 예, 중앙첨단소재 이렇게 세 종목입니다. 예. 자, 어, 불편드려 죄송하고요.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